네, 강프로입니다. 한국가스공사 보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보면 뭐가 보이십니까? 오늘 보합권에 끝난 점, 그쵸? 0.36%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자, 근데 오늘 시장 기준에서 보면 반등폭이 상당했거든요. 근데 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긍정적인 움직임은 만들지 못했다. 하지만 이 내용을 주봉으로 돌려서 보잖아요. 명확히 달라진 움직임이 보이실 겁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이번 주 월요일 날은 시장이 너무 많이 빠지니까 사실상 버틸 재간이 없었죠. 그래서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11%까지 빠졌지만 주봉 기준에서 반등을 모두 했고, 그리고 보합권에서 마감하는 시장 대비 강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움직임이 나온 이유가 뭘까요? 앞으로 가스공사의 실적이 좋아져서? 아닙니다. 대왕고래 관련된 이슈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대왕고래 관련된 이슈를 한번 간단히 보고 갈게요. 자, 대왕고래 테마주 일제히 오름세, 물리검층 단계 돌입 소식. 자, 쭉 내려보면 정부가 동해 심해가스전 개발 사업 대왕고래 프로젝트 탐사 시추를 위한 물리검층 단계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 테마주가 장 초반 일제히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다. 어제 내용입니다. 여러 가지 관련주들이 있죠. 근데 우리는 이쪽 구간에서 가장 강한 종목군들, 그리고 대장주가 무엇인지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쵸? 대장주가 약간 힘이 빠지면 2등주와 대장주 간의 시세 변환이 있다는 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 신고가 돌파한 종목인지 아닌지 그런 부분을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한국가스공사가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거나 앞으로 무언가, 그쵸? 뭐 실적 기반된 무언가 이슈가 있거나 이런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실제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좋아지기란 요원한 게 사실이죠. 하지만 대왕고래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자, 근데 실제 대왕고래가 실제 성공을 해서 어떤 식으로 변화할지 그건 지나봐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뭐 경제성 논란이나 이런 부분들이 계속 부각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한 가지예요. 주식시장은 모든 부분을 선반영한다. 실제 이 결과가 이렇게 될 겁니다, 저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한들 사실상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이쪽 구간에서 봐야 되는 게 뭘까요? 이쪽에서 올라가는 상황이 나왔고, 그러면서 신고가를 만들었고, 그리고 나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쳤는데 시장이 너무 안 좋았고요. 그리고 대왕고래 관련해서 여야 간에 무언가 충돌이 있었고, 그리고 많이 욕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보니까 야, 이거 진짜 진행되는 거냐? 이런 부분들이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그쵸? 이걸 보셔야 되죠. 상승을 한 폭 대비 50% 정도를 되돌렸습니다. 여기서 왜 50% 정도 하락한 구간에서, 그쵸? 자, 50% 빠졌다는 게 아니라 이걸 보시라는 겁니다. 상승한 폭이 10이면 5 정도는 다시 반납을 했다. 여기까지는, 즉 나머지 5, 상승한 5 정도는 기대감을 갖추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까지 기대감이 존재하는 그런 구간에 있다는 것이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기사처럼, 그쵸?
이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한 앞으로의 기대감은 지속된다. 그리고 세력들 기준에서 봤을 때 해먹기 좋은 재료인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주식시장은 선반영하기 때문에 올라가는 구간 타점을 잡는 게 정말 너무 중요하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내가 매매할 수 있는 타점은 정확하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어떤 식으로 내가 수익 구간을 잡을 수 있는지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한국가스공사 제가 10% 정도 수익 구간을 내고 여기 6월 25일 날 매도를 했죠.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마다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하락하는 첫날 매도한 결과 10% 정도 수익 구간 냈죠. 자, 그리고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타점을 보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 화면은 키움증권의 0606 화면입니다. 0606 실제 제가 매매한 타점이 명확하게 나온 화면이고요. 명확하게 보시면 그쵸? 여기 B라고 되어 있는 데가 매수고요. S라고 되어 있는 데가 매도입니다. 뭐가 보이십니까? 돌파하는 구간을 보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다른 종목 한번 보시죠. 태성과 같은 종목들도 보면 상승하는 구간에서 내가 타점을 잡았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철저하게, 그쵸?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슈도 중요하지만 이슈가 가격에 선반영되기 때문에 우리가 가격을 보는 건 너무 중요하고요. 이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자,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파마리서치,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오늘까지 강세를 보였고 어저께도 충분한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고가 돌파한 초입 구간에서 매매를 했고요. 자, 그리고 뭐 오늘 매매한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제가 그쵸, 어저께 크게 갭상승을 했는데 고가에 매도하지 않고 확인하고 모두 매도한 결과 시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3.5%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종목별로 수익은 다르지만 모두 다 타점은 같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손절을 할 수도 있겠지만 올라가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명확히 실현시켜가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정말 가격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진행하는 기법 강의, 자, 기법 강의를 라이브에서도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라이브 입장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고 이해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가격을 보면 명확히 알 수 있는데 한국가스공사에서 여기 상승을 만들어냈었던 대왕고래 관련된 이슈는 이제 시작입니다. 근데 이게 성공할지 안 할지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우리가 예상을 하기도 어렵고 예상을 한다고 해도 맞출 능력은 없죠. 이거는 지나봐야 아는 겁니다. 그렇죠? 유수의 메이저 기업들, 금융권이 아닌 유수의 메이저 기업들도, 그렇죠?
와서 저거 너무 심해 있어가지고 조금 어렵겠는데 하는 이야기들이 돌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내가 이쪽 구간에서 물려 있다면, 아니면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했다가 아까 전에 그 제가 매매했었던 것처럼, 그쵸? 고가에서 팔지 못하고 한국가스를 딱 쳐보면 여기 고가 구간에서 팔지 못하고 쭉 내려왔다면 지금은 더 이상 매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다시 상승하는 구간, 하지만 보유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가격을 잡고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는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게 가격 전략이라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가격 전략 기준에서는 선반영 논리에 정확히 따라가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슈 맞아요. 이슈 중요합니다. 근데 이슈보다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여기 많잖아요. 이슈 관련된 내용들 중요하고 한전 2분기도 흑자 기대되지만 뭐 다른 이야기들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어요. 우리가 한전 관련된 또는 공기업 관련된 매매를 할 때 성장이라는 걸 가지고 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쪽에서 무언가 이슈가 되고 그리고 국가 레벨급의 뭔가 좀 사업 진행이 됐을 때는 정말 해먹기가 좋습니다. 이런 부분을 감안하면 단기간에 급등도 가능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타점, 어떤 식으로 매매를 잡아가야 되는지가 너무 중요하다. 그런 부분을 제가 이런 식으로, 그쵸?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기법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라이브 입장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한국가스공사를 내가 만약에 여기 고가에서 매도를 못했다면, 중간에 내려오면서 손절도 못했다면 지금은 이미 늦었습니다. 손절할 필요가 없는 가격대까지 왔어요. 그리고 시장이 높아서 시장이 조정받을 위험도 지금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무조건 타점을 잡아야 되는 게 중요하고, 그 타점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판단하고 매매를 지속해 갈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린 것이고, 이런 내용을 우리가 이론상, 그쵸? 이론상 어떤 식으로 판단할지, 그쵸? 그 부분은 여기 한국가스공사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가격대를 잡고 그리고 이 가격대를 잡는 과정에서 2주 안에 수익 전환을 어떻게 시킬 것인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요. 무엇보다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해서 한국가스공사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국가스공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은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로 모두 모이게 되어 있어요. 올라가는 놈이 더 간다. 상승하는 구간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잡고 그리고 보유기간을 줄일 것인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